안녕하세요 콜미 여러분, 이콜입니다. 오늘은 노브랜드 시리즈 간식편인데요. 총 5가지를 갖고 왔어요.
저번에 실시간 방송에서 김상준님께서 이거 웨이퍼롤 리뷰를 요청해 주셔서 이게 또 신상이 나왔더라고요. 치즈 웨이퍼롤이. 그래서 여러 가지 과자랑 같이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세팅해서 가지고 올게요. 자, 이렇게 해서 세팅해서 갖고 왔는데요. 이쪽이 웨이퍼롤, 그리고 이쪽이 코코아 트러플, 그리고 이쪽이 더블딥 초코스틱 크런키쿠키. <laughs>
<laughs> 이쪽이 더블티 초코스틱 크런키 쿠키라는 왕 빼빼로 같은 그런 과자인 것 같아요.
이름이 참 길어요.
<laughs>
<laughs> 이쪽이 치즈고요. 이쪽이 바닐라, 그리고 이쪽이 초코.
가격은 이거 세 가지는 980원이고요. 더블딥 초코스틱 크런키 쿠키는 3,580원입니다. 이름 진짜 길다. 그리고 코코아 트러플 이거는요 3,180원입니다.
먼저 웨이퍼롤 바닐라부터 먹어볼게요. 포장은 이런 모양이고요. 되게 개껌같이 생겼어요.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우유껌. 냄새는 진짜 바닐라 아이스크림 냄새가 나요. 맛있네. 바닐라 향이 굉장히 진하게 나요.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이게 한 봉지당 한 14개 정도 들어있더라고요, 과자가. 가격은 980원인데 진짜 저렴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바닐라 초코 같은 게 이렇게 많이 들어있고요. 겉에 과자는 전병 비슷한 그런 맛? 이런 거 비슷한 과자 맛 있는데.
하여튼 뭐 바닐라 맛이 나면서 되게 무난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진짜 바닐라 향이 진한 과자예요. 진짜 이것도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맛있다.
맛있다. 두 번째, 이번 초콜릿 한번 먹어볼게요. 초코 포장 모양은 이런 모양이고요. 속 내용물은 이런 모양이에요. 되게 달 것 같아. <laughs> 냄새도 되게 초코 향이 되게 강해요.
맛있을 것 같아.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초코향 진짜 진하다. 바닐라 먹다가 이걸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더 초코향이 더 강하게 느껴져요.
이거 그냥 계속 먹겠는데?
좀 달긴 한데 진짜 초코향이 진하게 나면서 맛있다.
이거 진짜 괜찮다. 진짜 맛있어요. 세 번째 치즈. 아까 누나가 말한 대로 이게 신상이라고 하네요.
아, 맞다. 이 치즈 빼고는 이 네 가지는요, 이마트 쓱배송에 노브랜드 과자라고 검색하시면 구입하실 수 있으세요. 제가 혹시나 해서 이마트 쓱배송 이마트몰에 들어가서 검색을 해보니까 이거는 아직 없고요. 이 네 가지는 이마트몰 앱으로 구입하실 수 있으세요. 참고해주세요. <laughs>
치즈 속 모양은 이런 모양이에요. 냄새는 되게 치즈 향이 되게 강해요.
체다 치즈 냄새. 진짜 완전 체다 치즈 냄새.
한번 먹어볼게요.
뽀또!
맞아, 나 그 말을 했어.
맛있다, 이거 진짜. 와, 이거 세 가지 다 맛있어요, 진짜.
좀 짭짤해요, 살짝.
맛있다. 뽀또 과자 그거랑 막 거의 흡사해요.
뽀또 과자 같은 경우는 되게 퍽퍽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얇아가지고.
겉에가 바삭바삭해갖고 약간 전병 같은 느낌 그런 과자 스타일? 그치? 너무 너무 나이 들었나? <laughs>
근데 되게 맛있어요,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세 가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넌 약간 짭짤하다 그랬잖아. 누난 좀 약간 끝에 달달함도 느껴져.
아, 그래?
근데 맛있어요. 괜찮은데? 노브랜드 과자 저희가 몇 번 했는데 이 세 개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laughs> 진짜 기본적으로 진짜 무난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과자예요.
맛있다. 깜짝 놀랐어.
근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정말.
<laughs> 그리고 네 번째, 더블 D 초코스틱 크런키 쿠키.
이거는 동생이랑 저랑 자주 먹어봤어요. 이거는 재구매를 저희가 한 5번, 6번?
겉에 포장이 이런 모양이고요. 되게 고급스러워요. <laughs> 정말 큰 아몬드 빼빼로 같아요.
맞아.
<laughs>
근데 이거 페이크예요.
페이크.
<laughs> 아몬드가 아니에요, 페이크.
<laughs>
<laughs> 나도 맨 처음에 아몬드인 줄 알았는데 아몬드가 아니었잖아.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안에도 이렇게 초코 과자 같은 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 겉에가 아몬드가 아니라 이런 쿠키 과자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서 만든 것 같아요. 이것도 과자 맛이에요. 과자. 이런 과자 같은 경우에는 초코향이 강하진 않거든요. 근데 막 초코송이 과자 같은 거에 약간 살짝 초코 맛이 나는 그런 빼빼로 과자고요. 겉에 초콜릿이랑 잘 어울려요. 아몬드는 없지만 그냥 과자랑 초콜릿이랑 같이 씹으면서 바삭바삭하니 이것도 맛있어요.
근데 이것도 되게 중독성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한번 먹으면은 계속 먹게 돼요.
옛날에 왕 빼빼로보다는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노브랜드 과자가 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생각 이외였어.
치즈는 진짜 맛있어.
맛있었어.
마지막 코코아 트러플 상자 모양은 이런 모양이고요. 가루가 있어가지고 <laughs>
여기 봉지 안에다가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이게 집 안에 놔둬갖고 가루가 녹았어. 보일러 틀어놔갖고. <laughs>
<laughs> 모양은 약 이런 모양이에요.
한 입 사이즈의 초콜릿이에요.
근데 이게 초코가 되게 잘 녹는다. 벌써 녹아. 손에 닿자마자.
내가 보기에는 이거 되게 부드러운 초콜릿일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초코가루, 제가 초콜릿을 좀 자주 먹잖아요. 근데 이렇게 초코가루가 묻혀져 있는 초콜릿들은 다 엄청 입안에서 스르륵 녹더라고요. 이것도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손에 만지자마자 이렇게 초콜릿이 녹아서 입에 넣자마자 녹을 것 같아.
녹아버려.
진짜.
한번.
먹어볼게요. 입에 넣자마자 녹아요. 이거 엄청 달다, 근데.
나 이거 초코 시럽 그냥 입에 넣어버리는 것 같은데, 나.
초콜릿 중에서 입에 넣자마자 이렇게 스르륵 녹는 초콜릿들 있잖아요. 이렇게 좀 약간 저희가 아는 이렇게 네모난 그런 단단한 식감의 초콜릿이 아니라 그냥 입에 넣으면은 스르륵 녹아요. 이렇게 스르륵 이렇게 손으로 표현하니까 좀 웃긴데 사르륵 녹는 초콜릿? 그런 초콜릿이에요. 오, 맛있다. 근데 굉장히 달아요. 근데
엄청 달아요.
어우, 나도 이거는 많이는 못 먹겠다.
전에 리뷰했던 그 초콜릿들보다 훨씬 달아, 이게.
맞아, 제일 단 것 같아요. 오, 많이 단데?
누나가 아이스크림 뿌려먹는 초코 시럽 있지? 그냥 입에 털어 넣은 것 같아, 지금.
아, 그거보다 더 달아요.
아, 그래?
초코 시럽보다 더 달아요. 초코 시럽 많이 먹어봐서 알잖아.
이거 너무 달다.
이거 진짜 단데요?
<laughs> 만약에 구입하시면은 이제 따뜻한데 놔두지 마시고 냉동 보관.
밖에다가 나 냉동실에 보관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초코 단맛이라기보다는 오히려 그런 슈가 파우더? 설탕 단맛? 이런 게 더 강한 것 같아요. 초코 단맛보다. 근데 오늘 리뷰한 5가지는 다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진짜 요거 뽀또? 요거 뽀또 맛 나는 치즈 새로 나온 거 이거 한번 아직 안 드셔보셨으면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 맛이 무난하고 맛있어서 한번 구입하셔서 드셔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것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2,000명 가자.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